자, 내용을 다 숙지하시고 여기까지 다 만들어 놓으셨죠. 자, 요 안에다가 구성을 어, 다시 한번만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prop에 가셔서 테이블 하나 가지고 오시고, 테이블 하나 예쁘게 하나 가지고 오시고, 의자도 두 개만 가지고 올까요? 가지고 오시고, 됐죠? 세 개 놓을까요? 세 개? 네. 세 명은 있어야 되겠죠? 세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등을 하나 달합시다. 요거 등. 램프 셀링 가지고 오셔서 위에다가 이렇게 등을 하나 다시고, 여기에 음, 장신구도 하나 달까요? 여기 조각상 하나 있죠? 이거 우리 처음에 샘플에서 봤었던 거. 이렇게 등을 맞게 됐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그냥 등 갓이에요. 갓. 이 자체가 빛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얘는 모형입니다. 모형. 이 전구가 있긴 한데 이 전구가 빛을 발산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모형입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빛을, 라이트를 넣으려면 실질적인 우리가 라이트 작업을 해줘야 돼요. 왼쪽에 보시면 라이트가 지금 현재 포인트 라이트만 있네요. 그래서 라이트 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가시면 포인트 라이트가 있고, 어, directional light, point light, spot light, 그 다음에 rect light, sky light, rect light는 다 새로 생긴 라이트입니다. Directional light는 저번에 우리가 봤어요.
태양광 요거 요거 요게 directional light, 요거 요게 그 다음에 여기에 skylight 반사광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스포트라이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콘 아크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라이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이 라이트가 여기 전구 안에 들어가 있으면 밖으로 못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전구하고 이렇게 틀리게 다르게 다른 위치에 꼭 포지션을 위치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다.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콘, 이 라이트는 스포트라이트는 이렇게 아크 콘을 가지고 있어요. 요 주변에 이제 라이트 빛이 들어오는 부분인데 오른쪽 디테일 부분에 보시면 intensity라고 이 라이트 자체의 밝기입니다. 이게 자체의 밝기 백 정도 올려줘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라이트의 칼라 색깔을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다. 우리가 파란색 이런 거 넣어주면 이렇게 파랗게 나오죠. 이게 다 노란색이라서 노란색 계열, 붉은색 계열을 해도 표가 많이 안 나네요. 흰색 하면 이렇게 흰색. 흰색은 너무 좀 멋이 없다, 맞죠? 조금 세피아 톤으로. 음. 파란색 할까요? 파란색 너무 그렇죠. 너무 차갑죠? 네, 좋습니다. 살짝 아이보리. 네, 좋습니다. 넣었습니다. 약간 좀 백열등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어, attentional radius는 조금 음, attentional radius는 요 빛의 요 길이입니다. 길이. 얼마만큼 뻗어 나갈 거냐는 길이에요. 요거를 좀 짧게 하시면 이렇게 여기까지만 빛이 뻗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빛이 뻗어 나오는 거고 요 밑으로는 빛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짧게 하면 네, 여기에는 지금 빛이 안 들어오고 있죠. 딱, 딱 여기까지, 여기 닿는 여기까지만 빛이 있고 예, 빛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정도. 조금만 더 빼줄까요? 네, 이 정도 하면 테이블 그림자까지 이렇게 딱 나오죠. 요거는 요, 저, 요 안에 거는 반사되는 거.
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inner cone angle이 있고 outer cone angle이 있는데 안쪽 콘 각도와 바깥쪽 콘 각도가 있습니다. 안쪽 콘 각도는 지금 영이고 outer cone은 지금 사십사. 요, 이게 뭐냐면 요, 요, 요 각이에요. 요 각. 요 각. 요거를 넓히면 요 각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백팔십 도면, 아, 구십 도면 요, 요렇게 구십 도까지 안 가죠. 구십 도면 이거 옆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최대가 팔십 도. 그 다음에 inner cone은 안쪽에 콘이 있어요. 지금 영이라서 안 보이는 겁니다. 얘를 늘리면 이렇게 안쪽 콘이 나와요. 요거는 outer cone은 빛, 요 너머로는 빛이 없는 거예요. 빛이 있다가 빛이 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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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다가 outer cone을 만나면 뒤로는 빛이 없는 겁니다. inner cone은 빛이 시작을 하는 건데 빛이 서서히 밝아지다가 inner cone을 딱 만나면 빛이 세지게 시-, 완전히 밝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outer cone까지 점점 점점 사라지다가 outer cone 이후로는 빛이 없는 거고. 그래서 보통 inner cone은 이렇게 해서 잘 안 씁니다. 영으로. 영 이렇게 하면 inner cone이 없는 거고, 일이라면 이제 작은 거고, 그런 거예요. inner cone은 빛이 시작하는 부분을 컨트롤하는 거기 때문에 네, 특이한 경우 아니면 잘 쓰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정도 제일 중요한 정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도의 수정 수치값들입니다. 꼭 기억을 하시고 나머지 필요하시면 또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뭐 해볼 거냐면 이 라이트를 켜고 끌 거예요. 이 라이트를 켜고 끌 건데 어떻게 켜고 끌 거냐면 아주 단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요거 visible. 우리 visible 써봤죠. 조금 전에도 요 앞에도 했었습니다. 텍스트 같은 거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 할 때 visible로 활용을 했었죠. 라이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visible을 끄면 라이트가 사라지고 visible을 켜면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얘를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intensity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영이면 꺼지고 백이면 들어오고 영이면 꺼지고 백이면 들어오고. 그래서 이거는 내가 뭘 사용하겠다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성을 하겠다 하는 거하고 틀리게 됩니다. 음, 아, 달라지게 돼 있어요. 구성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래서 뭐 이것도 timeline을 써서 해도 되고 영에서 백까지 수치값을 가지고 싹 늘어나게 이렇게 점점 점점 밝아지게 해도 되고, 그냥 on off 하는 것 같으면 이제 visible 가지고 on off 단순하게 이렇게 visible 가지고 on off를 해도 되겠다. 그럼 일단 visible을 우리가 visible이 좀 친숙하니까 visible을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네. visible을 켜놓은 상태에서 꺼놓은 상태에서 visible을 켜면 되겠죠. 제가 어떻게 구성할 거냐면 요 앞에 가면 불이 켜지게 만들어 봅시다. 일단 앞에 가면 불이 켜지게 trigger box 하나 두고 크기를 적당하게 키운 다음에 네, 두걸 필요는 없겠죠? 이 정도. 아이고 아이고. 됐죠? 그래서 이 trigger box와 begin overlap이 된다면 불을 켜고 end overlap이 되면 불을 끄고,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그렇게 구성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켜, 켜지고 꺼지는 건 우리가 테스트를 여기서 해볼 수 있어요. visible을 꺼놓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trigger box고요. 라이트에 대해서 visible을 꺼놓고, 됐죠? visible을 껐습니다. 실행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visible을 끄고 이 라이터에 대해서 라이트 하나 들고 들어왔습니다. 텍스트하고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 visible에 set visibility spotlight에 대해서 얘를 켜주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딱 되면 빛이 딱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오케이, good. 그래서 이거를 끄면 visible이 네, 꺼, 켜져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불이 꺼졌습니다. 네. 됐죠? 음, 우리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라이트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 할까요? 그 다음에 trigger box에 collision이 begin overlap이 되면 저걸 라이트를 켜고 end overlap 되면, end overlap이 되면 끄게 만든다 그랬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어, 이름도 조금 바꿉시다. Trigger box 쓰리라고 나오네요. Trigger box 쓰리. 요거는 요거는 trigger box light light table light라고 할까요? 테이블. 오늘은 왠지 한글들을 좀 다 쓰고 싶어지네요. 언리얼은 이렇게 한글이 굉장히 어, 잘 지원을 합니다. 다른 tool들에 비해서. 그래서 table light 네. Begin overlap이 되면 요거죠, 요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 라이트에 set visibility, 네, 요겁니다. 요거의 visible을 켜라. 네, 지금 라이트가 꺼져 있죠? 들어가면 켜라. 밝기 조금 더 밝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밝기 값을 오백. 네. 좀 과하다 싶은데 됐죠? 네. 오케이. End overlap이 된다면 이 trigger box에 대해서 end overlap이 된다면 라이트를 끌 겁니다. 그러면 요 놈에 대해서 set visibility가 어떻게 하라고? End overlap이 되면 라이트를 끄라고 체크를 뺐습니다. 그러면 begin overlap, end overlap, begin overlap, end overlap 잘 되죠? 얘 두 개 같은 거니까 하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타겟 물리시고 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Table light 켜고 끄기, table light 초기화.
잘하셨습니다. 켜지고 꺼지고. 자, 조금 다르게 해볼까요? Set Visibility 많이 써봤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거 써볼까요? 어, 어떤 방법이 있냐면 요거를 할 때 조금 전에 했던 게 Set Visibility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Visible 보시면 Set Visibility가 있고요. Toggle Visibility라는 게 있어요. 어, 이거 아닌데. 요거, 요거죠, 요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전에서 우리가 살펴봤으니까 자, 지우도록 할게요. Toggle Visibility는 앞에 있던 상황을 반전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visible이 꺼져 있었다면 켜주고, 켜져 있었다면 꺼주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toggle이라고 불러요. 우리 휴대폰에 전원 스위치 같은 거 on off를 제끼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죠. 누르면 꺼지고 누르면 켜지고 앞 상황을 반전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는 toggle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visibility 같은 경우에도 toggle visibility라고 해서 앞에 상황들을 반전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물리면 이제 얘가 켜지는 거죠. 앞에 상황을 무조건 반전시켜주는 겁니다. 꺼져 있으니까 가면 켜주고, 맞죠? 다시 한 번 더 물리면 신호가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죠. 이게 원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아까 우리 set visibility처럼 구성을 한다면 구성 자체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켜주고 꺼주고 켜주고 꺼주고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요거는 지금 toggle visibility는 굳이 set visibility처럼 이걸 중복으로 쓸 필요 없이 요렇게만 연결해 준다면 여기서 신호가 들어오면 반전, 또 신호가 들어오면 반전. 신호가 누구가 들어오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호만 들어오면 계속 반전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플레이를 하면 꺼져 있으니까 반전, 빠지면 반전, 반전, 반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toggle visibility를 set visibility도 그렇고 toggle visibility도 그렇는데 만약에 여기가 없다면, 초기화 시켜주는 게 없, 애초에 없다면, 네, 이렇게 없다면 저기 성립이 안 되는 상황이 되겠죠. 불이 켜져 있는 상황이니까 반대가 되는 거죠. 꺼지고 켜지고, 가까이 가면 꺼지고 멀리 가면 켜지고. 물론 뭐 이런 콘텐츠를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방탈출 게임 같은 거 만들 때 어떤 아이템을 가까이 가면 사라지게 만드는, 멀리서만 관찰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을 할 때는 이런 거를 쓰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네, toggle을 쓸 때는 초기치 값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set visibility면 그냥 켜져 있다가 가까이 가면 그냥 켜져 있는 거니까, 그리고 멀리 멀어지면 그냥 꺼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초기치 값이 켜져 있다라고 하면 애초에 켜져 있는 상태에서 가까이 가도 그냥 켜지게 되는 거고, 거기에서 멀어지면 다시 꺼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toggle은 최초의 값이 뭐냐에 따라서 계속 반전을 시켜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초의 이 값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toggle visibility, 이번에는 toggle visibility를 한번 사용을 해봤다. 자, 근데 요런 라이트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한 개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나는 이 라이트가 근접해서 동작하는 라이트가 아니고 스위치로 켤 거예요. 얘를 스위치로 켤 겁니다. 그래서 뭐 키를 둬서 키를 둬서 우리가 안 쓰는 키가 Z, X 이런 거 안 쓰죠. 네. 네, X 이런 거, X나 G 버튼 이런 걸 활용해서, 아니면 숫자 버튼 네, 일 번을 활용해서 일 번을 누르면 가까이 가서 숫자 버튼 일을 누르면 얘가 켜지는 거야. 그리고 이를 누르면 꺼진다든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일을 누르면 다시 꺼진다든지, 뭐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리겠죠. 우리가 toggle을 쓰면 계속 같은 버튼을 눌러서 켜고 끄고 할 수 있고, visibility를 써서 on off 버튼을 따로 만들 수도 있고, 그거는 구성하기 나름이겠죠.
어쨌든 스위치를 달아서 할 겁니다. 근데 이게 가까이 그 스위치라는 게 여기 가까이 갔을 때만 동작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클래스 blueprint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or 형태로. 어, 램프라고 할까요? 램프. 뭐 쓸 거냐면, 아이고 이제 안 보이네요. 얘 쓸 건데 lamp well이라고 할까요? BP well, 네, lamp well. 얘, 얘 쓸 거거든요. 벽에 붙이는 거. 천장에 붙이는 거 말고 벽에 붙이는 거. 네, blueprint 안에다가. 자, blueprint가 떴어요. 음, 조금 이제 만들어야 될 텐데 창을 좀 내리고 얘를 쓸 겁니다. 얘. 얘가 이제 벽에 붙는 라이트예요. 얘는 천장에 붙이는 거고 얘는 벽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벽에 벽에 라이트를 뭐 이런 데다가 네, 벽에 라이트를 달아서 가까이 갔을 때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켜지게끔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Blueprint를 조금 작게 만들어 주시고 램프를 drag and drop으로 component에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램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요 방금 했던 거는 약식이고 정상적으로 이제 정식으로 해야 될 때는 여기에서 component 추가 형태로 갑니다. 그래서 static mesh, 아이고 저기 선택되어 있네요. 네, 얘 안 할 거고. 그래서 여기에 static mesh 하나 달 겁니다. 이렇게 얘는 누구로 할 건데 static mesh는 얘 지금 없음 되어 있죠? 이게 눌러보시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지금 현재 우리 프로젝트 안에서 쓸 수 있는 object들이 쫙 다 올라옵니다. 여기에서 예, 어, lamp well 얘를 활용하겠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drag and drop 하면 이 과정들이 그냥 다 생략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거 하나 만드실 때도 그냥 만들지 마시고 어, 여기에서 arrow 하나 치시면 arrow 화살표입니다. 하시면 얘는 그냥 이렇게 X축으로 빨갛게 큰 화살표가 이렇게 하나 나와요. 음. 요런 거 하나 달아서 해주시면 좀 더 편합니다. Static mesh.
Lamp well 이렇게 X축 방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object가 선택이 되지 않아도 아, X축이 이쪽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배치를 할 때도 blueprint 안에서 만든 걸 배치할 거 아닙니까? 배치를 하게 될 때도 이렇게 배치를 가지고 와서, 아이고, 여러 개가 들어와 버렸네. 아이고, 네, 가지고 와서 배치를 할 때도 X축 방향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지가 되더라도 이쪽 X축 방향을 표시해주는 표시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표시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어, 어려, arrow가 있으면 편합니다. 근데 얘는 플레이를 하면 안 보여요. 기본적으로. 플레이를 하면 기본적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어, 이런 거 배치하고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앱입니다. 플레이를 했을 때 안 보이는 이유는 렌더링에 보시면 Hidden in Game에 체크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보이게 되는 거고, 혹시나 얘가 플레이를 했을 때 내가 꼭 필요로 하다, 방향을 지시하는 애로 쓰겠다라고 하면 꺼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 이제 유저가 이쪽 방향으로 가세요 라고 표시해주는 그런 애들로 사용할 경우에는 얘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한 건 없지만 컴파일 하나 해주시고, 얘를 우리가 활용해서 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서 일 번을 누르면 켜지고 이 번을 누르면 꺼지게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끊었다가 가도록 할게요.